이 프로그램은 모든 연령의 시청자가 시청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안녕하세요. 실버 태권도 강사 전영훈입니다. 자, 오늘도 저와 함께 아, 태권도를 통해서 또 오늘 하루 힘차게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저와 같이 어, 품새 태국 오 장을 함께 배워보도록 하실 건데요. 오 장에 나오는 그 기본 동작 같이 제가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같이 연습 몇 번 하시고, 그 다음에 또 기본 동작 저희 해왔던 것들, 아, 운동은 반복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자세가 중요하고 반복이 중요해서 어, 지금까지 배웠던 것들을 가지고 기본 동작 한번 반복하는 시간 갖고요. 그 다음에 앞서기, 앞굽이, 꼬아서기, 또 뒷굽이 서기 하면서 왔다 갔다 하면서 몇 가지 동작 해보고, 그 다음에 태국 오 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국 오 장 준비. 시작하면 아래 맞고 매주먹, 아래 맞고 매주먹, 차고 왼쪽, 오른쪽, 헤이! 어, 태국 오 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일 장부터 태국 팔 장까지 품새선 가는 길, 가는 길이 임금왕자라고 제가 설명을 아, 계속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일 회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래서 어, 일, 이, 삼, 사, 오 장 다 똑같이 좌우로 또 앞으로 나갔다가 또 좌우로 획 한번 쓰고 또 나가서 획 한번 쓰고 제자리 돌아와서 끝나는 걸로 이렇게 알고 계실 거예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일, 이, 삼 장은 순서가 첫 획, 두 번째 획, 세 번째 획 이렇게 쓰셨다면 사 장, 오 장은 첫 번째 획 쓰고 네 번을 끝까지 나가서 세 번째 획 쓰고 들어오다가 중간 획을 쓰고 그 다음에 제자리에 돌아오는 사 장, 오 장은 패턴이 약간 달라집니다. 임금왕자는 똑같지만 가로 획 쓰는 순서가 순서대로 쓰는 건 일, 이, 삼 장 첫 획 쓰고 마지막 획 쓰고 들어오다가 중간 획 쓰는 게 사 장, 오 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 장에는요, 서기가 네 가지가 나옵니다. 자, 첫 번째 서기, 그죠? 저희 뭐 여러 가지 배웠지만 첫 번째 앞굽이 서기. 옆에서 보여드리면 앞굽이 서기.
자, 이렇게 뒷다리 힘이 들어가셔야 되고요. 대충, 대충 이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척추를 바로 세우셔서 무게중심이 척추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쏠리시면 안 됩니다. 무릎이 나가시면 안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앞굽이. 자, 앞굽이, 앞굽이, 이렇게 앞굽이입니다. 자, 그 다음에 앞굽이 다음에 저희가 이제 왼서기, 오른서기가 나와요. 그래서 왼쪽 보고 서는 게 왼서기입니다. 그리고 오른쪽 보고 서는 게 오른서기인데요. 발 모양을 보시면 뒷굽이랑 비슷하죠. 어, 발은 L, 니은, 기역, 니은 이렇게 하듯이 구십 도를 유지해 주시고요. 발 하나 정도만, 한 족장 정도만 띄워서 서주시면 되겠어요. 근데 요게 비슷한 게 뒷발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면 이건 무슨 서기죠? 앞서기입니다. 앞서기. 제가 저쪽을 보고 걸어가는 것 같이 쓰셨, 쓰죠? 그죠? 이건 앞서기입니다. 그러니까 뒤에 발이 어떻게 돼 있느냐에 따라서, 자, 그러면 이렇게 섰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뒤에 발이 지금 제가 이렇게 하면 모아서기인데 이렇게 보고 왼쪽을 보고 섰죠? 왼서기가 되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뒤에 발이 이렇게 몸이 돌아갔느냐, 뒤에 발이 이렇게 해서 내가 왼발 왼쪽으로 섰느냐, 요거에 따라서 앞서기 또 왼서기 오른서기가 결정되는 거예요. 그래서 비슷하다는 거 말씀드렸고요. 그 다음에 뒷굽이서기 계속하고 있습니다. 뒷굽이서기. 그러니까 이건 지금 왼발이 나가서 왼서기가 됐죠. 왼서기, 그죠? 뒤에 발이 이렇게 돌아갔으니까요. 왼서기에서 한 반족장에서 한, 한 족장 정도 더 나가셔서 그대로 앉으시면서 뒷굽이가 되겠습니다. 뒷굽이서기. 뒷다리 쪽에 체중 육십 퍼센트입니다. 사, 앞에 사십이고요. 뒷굽이서기 이런 식으로 연습해 주시라 그랬어요. 그죠? 네. 뒷굽이서기, 뒷굽이서기입니다. 뒷굽이서기. 그 다음에 또 오 장에 나오는 서기 중에 꼬아서기가 나와요. 이거 좀 힘들 수 있는데요. 한 발로 서시고, 그 다음에 떠 있는 발 앞축을 뒤꿈치 옆에다 이렇게 살짝 꼬아주시는 거예요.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또 오른 꼬아서기는 이렇게. 발 모양을 잘 보시면 발을 이렇게 꼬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예. 그래서 어, 마지막 부분에 앞차기를 하고 나가서 꼬아주는 동작이 있어요. 그래서 요 발 꼬아서기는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왼쪽으로 꼬거나 오른쪽으로 꼬거나. 서 있는 발은 앞에 발로 서 있는 서, 중심을 잡으셔야 돼요. 중심을 잡고 뒤꿈치 옆에, 이 발이 여기까지 나가시면 안 되겠죠? 발 뒤꿈치 옆에 이렇게 압축을, 발가락으로 찍는 게 아니라 압축을 이렇게 해서 중심을 잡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제 요것들을 가지고 자, 기본 동작 또 몇 가지 해보겠습니다.
차렷, 태권도 준비. 복습입니다. 자, 주춤서기 하시고, 허! 자, 열 번 당겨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습니다. 당기실 땐 옆구리까지 힘있게 팍 당겨주셔야 돼요. 그리고 가슴을 피시고 턱을 당기시고 옆에서 봤을 때 이렇게 되셔야 돼요. 예, 이렇게 되시면 안 됩니다. 자, 자, 몸통 지르기 열 번 시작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얼굴 지르기 해본다. 하나, 좀 더 빠르게. 넷, 셋, 열, 아홉. 바로 좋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시고. 자, 앞서기 하면서 아래 맞기 좌우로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자, 앞으로 나가시는 이게 것도 보여드릴 수 있지만 좌우를 이렇게 하면서 해볼게요. 자, 준비하시고 앞서기 아래 맞기 하나, 나가면서 앞서기 지르기도 연습하시고 돌아서 아래 맞기, 아래 맞기, 아래 맞기. 자, 이렇게 집에서 둘, 셋 하시는데 도실 때 뒤에 발 쪽으로 시선을 돌려서 이렇게 돌아주시면 안정적으로 도실 수가 있겠어요. 그래서 얼굴 맞기도 연습하시고, 그렇죠? 몸통 바깥 맞기도 연습하시고, 그렇죠? 몸통 안 맞기도 연습하시고, 자, 이렇게 앞서기 중심을 잘 잡아가시면서 예, 운동을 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바로 하셨는데 앞굽이도 자, 옆에서 보시면요, 그죠? 자, 이렇게 아래 맞고, 자, 중 딱 펴서 허리에 힘주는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그다음 또 돌아서 이것도 얼굴 맞기도 가능하겠죠? 그죠? 자, 얼굴 맞기, 몸통 지르기 하시는데 오 장에는 등주먹 앞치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돌으셔서 등주먹 앞치기. 자, 이렇게 해서 등주먹으로 앞치는 연습도 해주십니다. 등주먹 앞치기는 인중, 인중을 등주먹으로 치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쳐주는 연습 이렇게 하시고, 자, 앞굽이로 다양하게 연습하시기 바랍니다. 뭐 손날 맞기도 할 수 있고 얼굴 맞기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뒷굽이 나오죠. 뒷굽이 또 연습하셔야죠. 자, 차렷하시고 준비하시고, 자, 뒷굽이서기 앞에, 앞으로 나갈 때는 이렇게 손끝이 어깨 높이가 돼야 되고요. 손날 맞기, 바깥 맞기, 이렇게 해서 또 시선부터 보고 예비 동작을 해서 바깥 맞기, 그래서 돌아서 바깥 맞기, 또 뒷굽이 자세에서 할 수 있는 거 한 손날 바깥 맞기, 그죠? 똑같습니다. 이렇게 연습하시고 지금 삼 장에 나오는 거죠. 네, 똑같이 맞습니다. 또 손날 아래 맞기, 손날 아래 맞기도 연습하실 수가 있고요. 그죠? 자, 방향은 자유롭게 본인이 생각하셔서, 자, 이쪽으로 가다가 이쪽으로 가고 싶다 그러면 시선 보시고 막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 가지로 뒷굽이로 뭐 할 때도 공격도 하실 수 있겠죠. 뒷굽이로. 또 뭐 얼굴 맞기도 하실 수 있겠고요. 그래서 다양하게 연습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 앞서기, 왼서기, 어, 뒷굽이, 앞굽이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꼬아서기 한다 그랬는데 꼬아서기 이렇게 나가시면서 등주먹치기 나가나. 요게 이제 오 장에 나옵니다. 그래서 어? 또 나와서 꼬아서 이렇게 나가면서 오른발로 서고 중심 잡아서 꼬아서 때리고, 자, 요거를 중심 잡, 잡는 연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요렇게 되시면 이제 서기 다 해봤습니다. 그래서 꼬아서기, 뒷굽이 서기, 앞굽이 서기, 아, 또 왼서기, 오른서기 다 배웠고요. 그 다음에 기본 동작, 어, 추가되는 거 등주먹 앞치기 나오고요. 그 다음에 매주먹 치기가 나옵니다. 매주먹. 자, 매주먹은 어딜까요? 요게 매주먹입니다. 엄마, 어머님, 아버님 등 두드려 드릴 때 어깨, 아이고 어깨야 할 때 요게 매주먹입니다. 이걸로다가 공격, 우리가 안마를 해드릴 수도 있지만 공격을 할 때도, 아, 이거 매주먹으로도 공격할 수가 있겠죠. 어, 코라든지 이런 데 꽝 때리실 수 있겠고요. 어깨 같은 데 꽝 내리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이제 그거 가지고 태극 오 장을 한번 쭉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태극 오 장 똑같습니다. 시작은 앞굽이 아래 맞기로 시작합니다. 태권도 준비하면 준비하셔가지고 왼쪽부터 앞굽이 아래 맞기, 그 다음에 왼서기로 매주먹으로 어깨를 쳐줍니다. 예, 저 백회열이나 어깨를 공격해 주시면 되겠어요. 또 아래 맞기, 때리고. 앞으로 나가면서 앞굽이로 몸통 맞기를 두 번 해주세요. 자, 다음 다시 처음부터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까지 해보겠습니다. 첫, 첫 번째 뭐라고요? 아래 맞고 배주먹치기. 앞굽이 왼서기, 앞굽이 오른서기. 자, 준비. 앞굽이 왼서기, 앞굽이 오른서기입니다. 자, 사 번까지 됐습니다. 한 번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갑니다. 앞으로 앞굽이로 몸통 맞기 두 번. 하는데 헷갈리실 필요가 없는 게 왼발 나가면 왼손부터 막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차기가 들어갑니다. 앞차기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어, 등주먹 치고 몸통 맞기가 나옵니다. 또 한 번 더 차고 등주먹 치고 몸통 맞기. 제가 조금 앞으로 더 갔는데요. 자, 막았으면 마지막에는 발차기 없고 앞굽이로 등주먹 쳐주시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자, 왼쪽 오른쪽 했습니다. 아래 맞고 매주먹치기. 그 다음에 앞으로 나갈 때 왼 앞굽이로 몸통 맞기 두 번. 차고 등주먹 치고 몸통 맞기. 차고 등주먹 치고 몸통 맞기. 마지막에 등주먹 치기. 앞에 다 온 거, 다 나온 거예요. 몇 번 나왔죠? 네 번입니다. 네 번. 앞굽이로 네 번. 자, 이번에 왼, 왼쪽하고 오른쪽하고 앞굽이 한 번, 차고 앞굽이 두 번, 차고 앞굽이 세 번, 네 번, 앞굽이 네 번. 그죠? 끝에 발을 중심으로 왼발이 돌아가서 이번엔 이쪽으로 갈 거예요. 예. 어려우시죠? 예, 좋습니다. 그래도 잘 해나가고 있습니다. 사장도 지금 저희가 사장도 했는데 오장하고 똑같아요. 자, 차렷. 자, 준비. 다시 왼쪽 공격, 오른쪽 공격. 두 번 맞고 차고 손동작이 때리고 맞고, 차고 때리고 맞고, 때리고. 자, 돌아서 한 손날 바깥 맞기. 뒷굽입니다. 앞굽이로 팔굽 돌려치기. 또 반대쪽도 한 손날 바깥 맞고 팔굽 얼굴 돌려치기. 팔굽으로 상대방 턱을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자, 뒤로 가면서 이제 아래 맞고 몸통 맞기. 앞차고 아래 맞고 몸통 맞기. 자, 왼쪽으로 갑니다. 중간 X죠. 얼굴 맞기. 자, 옆차기 차고 표적 잡아서 팔굽으로 표적을 치고, 또 얼굴 맞고 또 옆차기 차고 표적 치고 팔굽으로 뒤로 이제 가면 끝나는 거예요. 아래 맞고 몸통 맞고 앞차고 꼬아서기. 에이! 바로 하면 앞에 보고 왼발 들어서 바로 쉬 하면 차렷. 예. 자, <laughs> 어려우실 거예요. 그래도 포기하지 마시고 왼쪽 오른쪽 가시면서 이렇게 꾸준히 하시다 보면 또 잘하시는 분은 잘하시는 분대로, 또 못하시는 분들은 못하시는 분대로 기억력도 이렇게 자꾸 생각하시고 또 자세 자꾸 잡으시면서 허리에도 힘주시고 다리에도 힘주시고 중심 잡으시고 하시면서 하시면 운동이 아주 잘 될, 됩니다. 자, 한 번 더 가봅니다. 자, 앞으로 나갈 때 뭐죠? 몸통 맞기 두 번이죠. 그죠? 앞굽이로. 그 다음에 등주먹 치고 몸통 맞기였어요. 오른발 차고 나가니까 오른손으로 때리고 막는 거예요. 왼발로 차고 나가니까 왼손으로 때리고 막는 겁니다. 오른발 나가니까 오른손으로 때리는 거예요. 예, 그죠? 예, 아래, 자, 몸통 맞기 두 번, 차고 때리고 맞고, 차고 때리고 맞고, 마지막에는 공격만. 그래서 중간에 앞차기가 두 번 들어갑니다. 두 번. 세 번 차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뒤로 올 때는 뭐죠? 뒤로 올 때 무조건 아래 맞고 몸통 맞기입니다. 또 앞차기하고 아래 맞고 몸통 맞기. 그래서 쭉 나갔다가 뒤로 돌아서 갈 때는 아래 맞고 몸통 맞기. 또 오른발로 찼으니까 오른손으로 아래 맞고 몸통 맞기. 그죠? 또 왼쪽 오른쪽 갔다가 옆차기 한 다음에 이렇게 왼쪽 오른쪽 갔다가, 그죠? 그 다음에 또 갈 때 뒤로 갈 때는 아래 맞고 몸통 맞기. 마지막은 기합. 바로 하시는데 뒤로 올 때도 앞차기 몇 번 들어가죠? 두 번 들어가죠. 뒤로 올 때도 두 번 들어갑니다. 뒤로 아래 맞고 몸통 맞고 앞차기 한 번 하고 아래 맞고 몸통 맞고 좌우로 갔다가 또 아래 맞고 몸통 맞고 마지막에 앞차기 한 번 더 두 번이죠. 앞으로 나갈 때도 앞차기 두 번, 들어올 때도 앞차기가 두 번입니다. 태극 오 장 준비. 시작하면 아래 맞고 매주먹, 아래 맞고 매주먹, 차고 왼쪽 오른쪽.
헤이! 바로 하면 바로.